<laughs> 제가 뭔가로부터 해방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왜 등산이냐? 오늘은 신랑 없이 혼자 산에 왔습니다.
녹화를 중지합니다. 주차 모드입니다.
여기는 청주 문의에 있는 양성산이라는 데고요. 저도 검색해서 처음 알았고 주차장이 엄청 넓네요. 저 혼자 올라가야 돼서 조금 겁은 나는데 도전해보도록 한번 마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좀 무서운데. 저는 저기 팔각 정자까지 갈 거예요. 혼자니까 이게 불편하네. 아, 근데 진짜 모기 진짜 많아요. 가면 안 된다. 좀 무서워요. 아니, 산당성당은 사람이 진짜 많았어서 하나도 안 무서웠는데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아! 아니, 무슨 소리지? 포기하고 싶은데. 아, 포기할까? 맛집을 찾아봤는데 그 근처에 베트남 분이 하시는 쌀국수집이 있대요. 근데 저렴하고 맛있다 그래서 사실 거기 가고 싶어서 온 거예요. 포기해도 아깝진 않은데 머리 좀만 더 힘내볼게요. 아, 저기서 좀 쉬어야겠어요. 오늘 급하게 등산을 온 이유는 이제 장마가 곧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. 또 장마 시작되면 못 오잖아요. 아마 오늘이 마지막? 장마 끝나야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마시는 물은 자연드림 깊은 물입니다.
아, 더워. 아, 이제 좀 자연이 들어온다. 아, 아까는 너무 덥고 힘들어서 자연이고 뭐고 모기가 진짜 많아요. 좀 이렇게 쉬다가 그냥 갈까? <laughs> 갈까요? 저는 꼭 막 정상을 가야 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포기 잘해요, 저는. <laughs> 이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정말 아무도 없어요. 이 세상에 저 혼자인 것 같아, 지금. 저기 뭐가 보이는데. 아, 망경사지, 급경사지. 무조건 여기죠. 그래, 이런 게 언제 나오나 했어요. 제가 요즘 사실 그 드라마 제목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나의 해방일지라고 있었잖아요. 제가 뭔가로부터 해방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웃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의 반려견 덕자입니다. 덕자로부터 해방을 하고 싶은 이유는 덕자가 싫다 그런 건 아니고 덕자가 워낙 예민해요. 몸이 아토피도 있고 frenchbulldog이 피부병 달고 살아요. 모든 아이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근데 덕자가 좀 심해. 덕자가 좀 유난히 심해요. 제가 덕자 옆에 계속 붙어 있었거든요. 14시간을. 잘 때도 옆에 끼고 자고 막 긁을까봐. 그래서 저만의 시간이 너무나 필요했어요. 근데 요즘 덕자가 조금 괜찮아져서 아, 그래, 나한테도 이런 시간이 필요하지 싶어서 이렇게 등산을 오게 됐습니다. 왜 등산이냐고요? <laughs> 아무도 안 궁금하시겠지만 지금 또 두 갈래 길이 팔각정자로 가보겠습니다. 뭔가 나올 것만 같은. 아닌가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혼자 이렇게 왔어요?
네. 아,
아이고, 덥지요?
너무 더워요. 얼마 안 남았죠?
아직 좀 더 가야 돼요.
네, 얼마 안 남았어요.
아니, 그래도 좀 가야 돼.
<laughs>
그지?
산에 오면 얼마 안 남았다 그래.
얼마, 지나서 가나?
처음 와요?
여기 처음 와봐요.
오, 대단하네.
아, 아이고, 글쎄.
혼자서.
<laughs> 근데 사람이 너무 없어서 무서웠어요.
무서웠어요?
아, 그렇지, 맞아. 사람 없으면 무서워, 산에는.
네. 아.
그래도 대단 아가씨예요?
아이고.
네? 아니요, 결혼했어요.
아줌마예요?
네.
아가씨 같아.
아니요.
아이고, 안 가, 천천히 올라와요.
네. 아, 올라가세요?
네, 우리는 올라가요.
아, 네.
올라갈 거죠?
네.
예.
<laughs> 네, 네.
쉬었다 와요. 쉬어요.
<laughs> 다행이다. 올라가신대요. 뒤따라가야지. 역시 사람이 있어야 돼요. 아, 이제 좀 안심이 된다.
어디로 가요? 여기는. 여러분 이거 봐. 오, 요런 느낌 좋다고. 드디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오, 대청호가 보일랑 말랑. 다 와가니까 사람들 목소리가 들려요. 저기라니. 아, 여긴 줄 알았어. 아, 저기래요. 아, 지금 심각하게 고민 중인데 어떡해요? 아, 내려가는 거 에반데. 와, 미쳤다. 다 왔어. 드디어. 야, 올라가 볼게요.
아, 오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. 아는 사람 계속 다 따라다녔어요.
저 오다고 없다고 내일 오라고 그러는데 모르지 뭐. 아이고, 내 머리가 좀 아프다, 야.
어머야!
안 본다고 안 스스로.
아니, 뭐 걸려가지고.
어우, 깜짝이야.
<laughs> 죄송해요.
왜요? 뭐가?
산에 올라왔어.
벌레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잡아 떼니까.
아, 저기 조그만 시내 근처에.
아, 깜짝이야.
숨 좀 돌리고, 아, 뒤에 한번 가서도. 왜 놀랐어요?
아니, 벌레가 있어가지고.
나까지 깜짝 놀랐잖아요. 아, 참. 요새 여자들이 더 무서워.
안녕.
아니 그래서 왜 등산이냐? 저는 지금 일을 쉬고 있거든요. 아니 집에만 있으니까 진짜 살이 찌긴 찌더라고요. 저는 또 이제 하체만 찌는 편이라 하체랑 배. 그래서 뭐 운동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벌이가 없잖아요. 신랑은 제가 뭐 배운다고 하면 되게 적극적으로 이제 밀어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또 먼저 물어도 봐줘요. 뭐 요즘 하고 싶은 거 없냐, 좋아하는 거 없냐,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 주거든요. 근데 저는 사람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막 엄청 막 좋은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막 엄청 싫은 것도 없고 막 열정적으로 뭐 하고 싶다 막 이런 것도 없어요. 열정이 좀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. 하다가 그만두는 것도 많고 그래서 신랑이 좀 <laughs> 실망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선뜻 돈을 내고 운동 못 하겠어요. 또 그만둘까 봐. 넘나드는 이게 걷기랑 이제 등산이 있잖아요. 걷기는 이제 아파트 간간히 돌면 되고, 등산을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등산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큰일 났다. 저 이제 뭐 먹으러 갈 건데 또 고민이에요. 그래도 처음에 먹기로 했던 쌀국수가 낫겠죠. 쌀국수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